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2월 8일 수요일 저녁 8시 14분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조금 난리부르스를 춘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 평상시처럼 그냥 일상적으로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미국 얘기부터 하겠다는 거죠. 미국 이제 급등 마감해서 오늘 아시아장 전반적으로 분위기 좋았고, 현재 유럽은 좀 일단 주춤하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도 어제 굉장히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상승에 대한 피로감을 소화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유럽 같은 경우는 오늘 밤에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런 자리죠. 독일만 보겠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 뭐예요? 일단 단기 하락 추세 중에 반등이 올라온 건데, 이 반등이 완전히 이제 여기서 끝날 거냐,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좀 쉬었다가 또 반등이 지속될 거냐, 이런 부분. 쉬었다 더 반등할 거냐, 그만 반등할 거냐를 고민하는 그런 자리, 그죠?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는 이제 유럽에 별로, 별로 베팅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별 관심은 없습니다. 하여튼 그런 자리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유럽도 어제 급등했기 때문에 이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현재 보이고 있다라는 거. 아마 오늘 밤 미국도 좀 이런 피로감 같은 걸 조금 의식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어제 미국도 조금 무리하긴 무리했죠. 아무튼 근데 미국 이야기는 좀 이따가 하고요. 오늘 일본이라든가 다른 데도 신나게 올랐습니다. 근데 그래봐야 일단 계속 반등 중이니까 여기 대해 이런 거에 대해서도 특별히 이야기하진 않을게요. 오늘 이제 좀 해외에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건 제 생각에 중국일 것 같아요. 중국 본토, 홍콩 말고 본토요. 홍콩은 오래전부터 하락 추세 중이니까 더 이상 제가 이렇다 저렇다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홍콩의 하락 추세는 한참 전에 굳어져 있어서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고요. 상해종합 같은 게 이제 오늘 좀 이제 약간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한 장했습니다. 이 자리가 제가 보는 중요한 저항이었는데 이 자리를 2거래일 동안, 3거래일 동안 못 넘더니 오늘 강하게 돌파한 착을 했어요. 이렇게 나왔으면은 이제 기존의 숏 보유자 분들께서는 뒤통수를 좀 박박 긁어봐야 되는 자리일 거고, 신규로 숏을 진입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쩌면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장대 양봉이 튀어나왔으면 최소한 전고점 부근까지는 달릴 수도 있겠다라고 일단 가능성 열어놓는 게 좋긴 할 겁니다. 물론 그전에도 저항은 여기에 하나 있어요. 이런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이제 올랐다라는 게 의미가 있다라는 게 아니고, 동시에 위안화가 오늘 초강세를 보이면서 전저점을 뚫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안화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2021년 올해 5월달 말에 만들어 놓은 저점을 강하게 깼습니다. 이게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은 어떻겠어요? 기술적으로 보면 이제 중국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겁니다. 아, 중국에 본격적으로 외국인 자본이 들어가는구나. 그래서 위안화가 초강세가 나타나는구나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이겠어요. 기술적으로 보면요. 직전 저점을 강하게 붕괴시켰기 때문에요.
물론 오늘의 하락을 내일 바로 장대양봉으로 엄청나게 되돌려 버리면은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의 이 봉이 속임수였을 수 있는데, 아무튼 아직까지 내일, 예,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 전저점을 강하게 깼으니까 추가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추가로 하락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추가 위안화 강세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한 변화일 것 같긴 한데요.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오늘 원달러 환율 같은 것도 1175원, 76원 자리 부근에서 비리비리 해갖고 마치 아래쪽으로 더 갈 것처럼, 마치 또 다시 한국으로 이 외국인 자본들이 또 쏟아져 들어올 것처럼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무튼 이쯤에서 좀 자세한 그런 분석이나 이런 거는 잠깐 좀 넣어두고 조금만 있다가 하고요. 이쯤에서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좀 고민하는 부분이긴 한데요. 투자 원칙에 관련된 부분이죠. 투자 철학에 관련된 부분인데, 주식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투자 원칙을 지켜라 라고 그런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근데 주식시장이라는 데가 어때요? 주식시장이라는 게 마치 톱니바퀴 딱딱딱딱 맞춰 돌아가던 듯이 그래 기계적으로만 돌아가지는 않죠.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면요. 주식시장이 마치 생물처럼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딱딱딱딱 예를 들어서 상승 추세라고 해서 꼭 이런 식으로 딱딱딱 움직이지 않고 위쪽으로 삐죽했다 아래쪽으로 삐죽했다가 이러면서 우리 사람들을 미치게 만듭니다. 생물과 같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 원칙을 가지고 대응하라는 게 어쩌면 맞는 소리일 수도 있어요. 막 주식시장이 난리부르스를 추니까 내가 어떤 원칙을 갖고 딱 대응을 하면은 어떤 위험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한편으로 이렇게 기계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생물같이 움직이는 이런 주식시장에 어떤 일정한 기계적인 투자 원칙 아니면 어떤 기계적인 기술적 분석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이런 분석의 잣대를 들이대면은 우리는 뒤통수를 맞기도 쉬워지긴 합니다. 이런 슈팅이란 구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주식시장에는요. 그죠? 이래서 생물 같다는 건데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긴 있어요. 너무나 어떤 기계적인 원칙 같은 것만 너무 생물 같은 시장에 기계적인 잣대를 갖다 대면 그럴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사실 가장 좋은 건 뭐겠어요? 가장 좋은 거는 진짜 주식시장과 함께 춤을 출 수 있는, 주식시장이 위로 올라와 주면은 나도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해주고, 아이고 내려가네, 내려가면 허허 웃으면서 거기에 맞춰 대응해주고, 정말 이 물 흐르듯 같이 흘러가는 게 가장 좋은 건데, 근데 여러분들 그게 쉽습니까? 그죠? 그게 어려워요. 그렇게 되면은 신선이죠. 그렇게 되면 벌써 전 세계에 있는 빌딩이 전부 아마 제 거였을 겁니다. 이건 정말 어려운 얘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와중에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 사실 오늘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지금 방금 전에 보시면은, 그죠? 위안화 같은 거 막 전저점 뚫고 내려가고 초강세 나타나고 오늘 막 코스피 선물 400 넘어가고 이런 때 대응을, 그죠? 조금 좀 고민을 해보시라는 건데, 참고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일정한 투자 원칙이라든가 이런 거는 사실 없습니다. 엄밀히 따지면요. 엄밀히 따지면 없어요. 저는 좀 그때그때 좀 다른 겁니다. 전 그때그때 좀 다르게 대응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그 생물처럼 움직이는 이 주요 원인이 뭘까, 이렇게 주식시장이 생물처럼 움직이게 하는 그 힘이 뭘까라는 걸 자체를 저는 좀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본질이 뭐냐, 그걸 좀 생각하려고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영상을 녹화하면서 항상 드리는 이야기가, 아, 뭐 냄비에 뭐 불이 뭐 너무 세가지고 냄비에 빵꾸가 난다, 뭐 그런 표현 드리는 게, 그죠? 이 시장의 힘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려고 이제 이런 식의 표현을 좀 드리는 거거든요. 또 그리고 제가 뭐 여러분들께 뭐 특별한 뭐 오늘 아침이나 뭐 이런 때도 특별한 이야기들을 하지 않죠. 아, 개인들이 아마 환호를 하고 있을 것 같네요. 아, 개인들이 아마 뭐 숏에 달라붙거나 뭐 롱에 달라붙거나 그럴 것 같습니다. 환호를 할 것 같습니다. 축포를 터뜨릴 것 같습니다. 침울할 것 같습니다. 심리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저는 이제 이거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하려고 해요. 결과적으로 투자 심리들이 이 주식시장을 이 생물처럼 움직이게 하는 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들의 어떤 지나친 욕심이나 공포가 이런 슈팅들을 만들어내고 이런 점들이 생물처럼 움직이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떤 딱딱 정해진 뭐 예를 들면 일목균형표니 RSI니 아니면 파동론이니 이런 걸 너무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거는 조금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죠? 아무튼 시장은 어떻게든 뒤통수를 치는 방향으로 좀 움직이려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하여튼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물론 어떤 지표나 기술적인 공부도 정말 똑바로 하면은 제 생각에는 이 시장의 움직임이나 대응을 정말 거의 100%에 가깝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이제 그만큼 어떤 기술적 분석 방법이나 이런 거를 그렇게 높은 경지까지 끌어올린다라는 이야기는 이미 신선이 됐다라는 이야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런 거 기술적 지표 없어도 이미 시장과 함께 신선처럼 가고 계신 분들일 거고요. 아무튼 아직 신선이 되지 못한 우리 입장에서는 아무튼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나는 그래도 어떤 이런 원칙 같은 걸 딱딱딱 고수해서 아, 무조건 전저점 붕괴됐으니까 아래쪽으로 가는 거다. 아니면 무조건 어떤 고점을 돌파했으니까 무조건 위로 가는 거다. 요렇게 쉽게 그냥 생각을 하실지, 아니면은 조금 더 머리를 써가지고 저처럼 어떤 이렇게 뒤에 숨겨진 이 근원을 파악한답시고 조금 더 고생을 해보실지, 하여튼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아무튼 좀 이제 투자 철학에 관련된 이야기를 중요한 날인데 좀 길게 풀었는데요. 그거죠. 그러니까 오늘 뭐 원달러 환율이 이제 더 강세로 갈 것 같고 위안화도 뭐 초강세로 가지 않았냐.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이 기술적으로 보면 이렇긴 한데 우리 이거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얘네가 강해야 될 이유가 뭔데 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든다는 거죠. 뭐 물론 이것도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아침에 말씀드렸던 그거예요. 달러 강세 속도가 너무 가팔랐으니까 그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과정에서 원화와 위안화가 강할 수 있죠. 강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긴 있는데, 아무튼 이걸 움직이는 이 근원적인 요인은 뭐냐, 결과적으로 미국의 긴축 이런 것일 거거든요. 또 그리고 미국의 지나친 물가 상승, 그죠? 이런 것들이 달러 강세를 불러오는 거고 긴축을 불러올 건데, 근데 긴축이 갈수록 속도가 빨라지려고 하고 있는 이런 와중에 왜 이거 원화하고 위안화가 전저점을 뚫으면서 초강세를 나타낼까? 더군다나 연말이죠. 연말 말씀드렸다시피 이 원래 주식시장이나 어떤 이런 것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심리적인 게 어떤 움직이는 거의 주요 원인이다 보니까 어떤 round number, 그죠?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 10,000원, 뭐 20,000원, 30,000원 딱딱딱 떨어지는 숫자 있잖아요. 뭐 21,300원 이런 거 말고 20,000원, 30,000원 이런 round number를 중시한단 말입니다. 그죠? 그런 측면에서 올해 12월이란 숫자도 굉장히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는 round number라는 거죠. 올해 연말까지는 12월 말까지는 뭐 그래서 올해 진행되던 흐름이 계속 진행될 수 있다. 사실 이런 관점으로도 저는 약간 좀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2월 이 말에 올해를 마지막 짓는데 지금 위안화 같은 게 아무튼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 신나게 가는 걸 보니까 이거 결과적으로 오랫동안 이 강세 흐름, 오랫동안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연말이 되면서 이 강세 흐름을 뽕을 뽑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그 와중에 일단 원화는 지도 같이 영향을 받고 있는 거고요. 참고로 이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 연 단위로 딱 살펴보시면 거의 1월 1일 달에, 거의 1월 1일 날, 올해 1월 1일 날 저점이 나왔습니다. 거의 올해 첫 거래일에 저점이 나왔다는 거죠. 정말 재밌어요. 그죠? 뭐 1월 1일부터 한국에 딱 무슨 일이 생겨갖고 원달러 환율이 상승 추세로 전환됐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단순히 이제 투자자들의 어떤 그런 게 있었겠죠. 야, 올해까지는 원화 강세로 밀고 내년부터는 원화 약세로 밀자. 그래, 뭐 이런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그 지금 원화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이제 올해 연말까지 뽕을 뽑고 싶은 그런 논리들에 의해서 지금 얘 같이 좀 끌려 내려오는 듯한, 그죠? 위험 자산을 뽕을 뽑고 싶은 올해 그런 흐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영향을 받아서 얘도 같이 아래로 내려오려고 하는 것 같다. 그 와중에 그죠? 원달러 그 와중에 코스피는 오늘 잠깐 400을 넘었다가 내려왔고요. 예, 이런 현상들이 좀 진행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자, 아무튼 그래서 좀 잡다한 이야기를 좀 하긴 했고요.
오늘 이슈 같은 게 좀 하나 좀 있긴 있었습니다. 이슈가 아니고 한 가지만 좀 여러분들과 같이 좀 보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방금 전에 이제 어떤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긴축이 가속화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재밌는 자료가 있긴 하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직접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직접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zerohedge.com 들어가셔가지고요. zerohedge.com이라는 데 들어가셔서 글 제목 검색하시면은 나오거든요. 요거 검색해 보시면 원문 보실 수 있는데 영어예요, 어차피. 그래서 영어 되시는 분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제 생각에 이제 이런 영상에서 우리가 이걸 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마침 저기 어떤 애널리스트가 이걸 잘 정리를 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참고로 이제 채권왕 건들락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작년에 코로나 때 제가 알기로 쇼대박을 한번 먹었던 사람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유명세를 탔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뭐 어젠가, 예, 이 사람이 어제 무슨 인터넷 방송 같은 걸 했대요. 그러면서 주제가 파월의 일시적이다, 인플레가 일시적이란 말을 믿지 말라라고 했는데, 하여튼 이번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인플레가 정말 심각하다라는 이야기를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내년 초에 미국 CPI가 7% 넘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도 하고 있고, 또 그리고 젊은이들의 임금 증가율이 엄청나가지고 인플레가 장난이 아닐 수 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결국 Fed는 금리를 많이 올릴 수 있고 엄청나게 올릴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이야기를 그런 이야기를 어제 했다고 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좀 재밌는 소식인 것 같아서 하나 좀 갖고 나왔고요. 하여튼 그죠. 그러면서 이제 영국 수상, 영국 2차 세계대전 직전에 수상 체임벌린 사진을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대의 평화라고 주장했던 사람이죠. 근데 우리 시대의 평화는 없었죠. 이 뒤에 2차 세계대전 터졌죠. 아무튼 이 사람이, 그러니까 지금 파월 의장이 이 사람처럼 잘못된 짓을 하고 있다라는 비유로 이런 사진을 가지고 나온 모양인가 봐요. 그래서 하여튼 이런 내용을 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런 데이터 같은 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이 사람이, 건들락이라는 사람이 인플레가 훨씬 심각해질 거라는 거에 대한 그런 자료라고 해서 갖고 나온 겁니다. 참고를 할 만할 것 같아요. 이런 점들 좀 투자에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달라진 거 없다. 달라진 거 없다. 위안화가 그렇게 내리꽂고 원화가 더 강세로 가고 코스피가 대세상승할 것 같지만, 이런 때일수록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과연 옛날과 바뀐 게 뭔지, 뭐가 바뀌었는지, 뭐가 바뀌어서 시장이 이렇게 급등했는지. 근데 이제 옛날과 생각해서 바뀐 게 없다면 이 급등은 속임수일 수도 있겠죠. 좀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일단은 아직까지는 딱히 달라진 거는 찾지 못했다라는 거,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그죠? 긴축은 갈수록 더 빨라지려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2월 FOMC 뭐 이런 것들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느샌가 벌써 이제 그때가 왔는데 다음 주 15일 날 FOMC 회의 있고 그 미국 연방정부 부채 한도 협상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는 미국 선물옵션 동시만기 주니까 또 무슨 짓이든 또 벌일 수도 있겠죠. 자, 하여튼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한 주인데 그런 주를 앞두고 지금 현재 전 세계 주식시장이 약간 뽕을 뽑는 흐름 쪽으로, 상승 쪽으로 뽕을 뽑는 흐름 쪽으로 갈 것인지 이런 여부를 좀 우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제가 봤을 땐 이거의 두 가지가 싸우고 있는, 예, 지금 그죠? 제가 봤을 땐 올해 내내 이어졌던 흐름이 12월 말이니, 12월 초니까 올해 계속 뽕을 뽑자로 갈 것인지, 뭐 하여튼 이런 점들 위주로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좀 말이 약간 꼬였는데, 그래도 한국 주식시장 이야기를 해볼 건데 사실 뭐 특별히 할 말이 없어서 그냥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에서 좀 잡설을 좀 길게 했어요. 일단 400을 고점은 높였죠. 또 고점은 높였는데 그렇다고 400 넘어가냐, 넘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제 보통 여러분들 기준이라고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세워놓은 기준이라고 하시면 선물 400을 종가상으로 넘어가는 거 여부일 텐데, 일단 하여튼 재밌게도 종가상으로는 넘어가진 않았네요. 일단 저항을 어디에 하나 있음을 확인을 했죠. 결과적으로 400이 저항임을 확인을 했어요. 근데 아무튼 지금 뭐 시장 분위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overshooting이 저는 조만간 끝난다라고 보고는 있지만은 어쨌든 여러분들 숏 베팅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좀 더 기다려 보시고 한 2, 3거래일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 그때 좀 이제 강하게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당장 이런 상황들만 보면 이제 도무지 이제 하방은 생각할 수가 없죠. 무서워 죽겠거든요. 이거 이렇게 눈만 뜨면 단 몇 거래일 만에 지금 거의 30포인트가 올랐는데 선물이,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숏을 생각해요. 그죠? 심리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아무튼 지금까지 생각을 해보시면, 근데 뭐 약간 또 이야기가 또 심리적으로 흘러가는데, 내가 맘 편하게 자신감 있게 산 거는 잘 안 풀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매수 버튼을 누르면서 무서워갖고 발발발 떨면서 매수 버튼 누를 때가 있긴 있거든요. 그런 때가 제가 봤을 땐 좀 더 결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저 솔직히 여기 8월 초에 숏 사면서 굉장히 좀 불안하긴 했어요. 단지 이제 그냥 어금니를 꽉 깨물고 산 거죠. 아, 이건 내가 기계적으로 봤을 때 저항이 저기 있으니까 난 매수한다. 아예 모르겠다. 지금까지 올랐던 건 모르겠고 저항 못 넘었으니까 난 매수한다. 이거였거든요. 숏 매수할 때 그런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지금까지는 그럭저럭 좀 잘 풀려오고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11월 30일 날 아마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너무 기분 좋았었죠. 아, 이제 사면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오히려 반등 올라오죠. 그런 점들을 좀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자리에서 당연히 확신이 없는 건, 확신이 없는 게 당연합니다. 미래를 모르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못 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숏을 진입할 때 당연히 무섭고 확신이 안 서는 게 그게 기본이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너무 확신을 갖고 뭔가 진입을 하면은 고개를 조금 갸우뚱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이제 기술적인 이야기 조금만 좀 더 해보자면은 풋옵션의 관점에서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어디선가 일단 저항을 확인하면서 멈췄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풋옵션들이 살아나고 싶으면은 여기서 아마 오늘 만든 저점, 오늘 만든 고점 풋옵션이 여기를 아마 내일 한 번 정도 더 확인을 하면은 그래도 이제 어떤 방향 전환의 가능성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나왔는데 내일 여기서 풋옵션이 또 죽는다? 그러면 이제 고개를 좀 갸우뚱해야 되겠죠. 하여튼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자고요. 오늘은 일단 역시 400의 저항임을 다시 한번 확인한 꼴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일은 모르겠고요. 하여튼 내일 또 풋이 살아나려면은 이 자리에서 테스트를 해야 될 거다. 선물로 말씀드리면 오늘의 고점, 오늘의 저점 사이에서 테스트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자리에 저항이 있음을 확인했으니까요. 미국이 여기서 이제 또 급등 마감을 해버리면 또다시 아마 갭상승 출발을 하긴 할 텐데요. 갭상승 출발이 어설프면 또 뒤통수를 세게 때릴 수 있겠죠. 상승을 보는 사람들이 뒤통수를 세게 때릴 수 있겠죠. 아, 미국이 올랐네. 갭상승한다. 뒤통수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점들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풋옵션이 약간 좀 단기낙폭과대에 있는 자리까지 와서 아래쪽으로 내다 꽂더니 결과적으로 이런 도치형 봉 비스무리한 거를 만들어내서 마감이 됐습니다. 살아날 수 있는지 없는지 우리 좀 이제 기다려 보자고요. 아무튼 선물 같은 경우는 계속 뭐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고, 근데 뭐 아무튼 이게 이제 12월물이 이제 지금 이제 12월물에서 1월물로 다들 롤오버 하고 있는 뭐 그런 과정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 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합니다. 뭐 일단 근데 아무튼 거래량은 일단 눈에 당장 보이는 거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기는 하네요. 이런 점들 보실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신나게 올라가다가 오늘 이제 음봉 맞는데 일단은 거래량이 좀 신나게 좀 늘어나는 모습들이 보이기는 하네요. 이런 점들 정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반도체들이 갭상승 출발하더니 좀 뒤통수들을 세게 맞긴 했네요. 반도체로 쌓아 올린 모래성이거든요. 코스피는. 반도체가 잘못되면은 아마 또 잘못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일단 지켜보자라는 거, 오늘 저항 확인했으니까 며칠 더 확인해야 될 거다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변동성 지수들은 보시면 보시다시피 어떤 정배열 직전이고, 그리고 일단 지지력을 보여야 될 자리에서 뭐 일단 양봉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오늘도 뭐 개인들은 콜옵션들을 신나게 사줬습니다. 대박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지 뭐 장중에 거의 130억 이렇게까지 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제 입장에선 뭐 나쁘지 않습니다. 상승을 보시는 분들이 또 이제 여기서 그 업을 쌓고 있는 거죠. 덕을 쌓아야 되는데 업을 쌓고 있는 듯한 생각이 또 듭니다. 뭐 그렇다라고 해서 내일 당장 꺾일지 안 꺾일지 모릅니다. 다만 이제 뭔가가 업이 좀 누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이야기 드렸고, 뭐 원달러 환율 이야기 드렸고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뭐 그냥 그죠? 가만히 일단 기다려 봅시다. 예, 뭐 지금 좁은 박스권 안에 있으니까 예, 딱히 뭐 드릴 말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밤 미국은 좀 고민을 해 볼 겁니다. 오늘 밤 미국은요. 근데 예, 일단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그래요. 일단 오늘 밤 저는 일단 야근 하긴 할 건데요. 그럼 지켜보긴 지켜볼 건데, 오늘 밤에 이런 식으로 좀 차분하게 이렇게 마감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건 저항을 넘어가겠다라는 의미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밤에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면 이거는 저항을 넘어가겠다는 의미일 수 있다고요. 솔직히 오늘 밤에 저는 차라리 갭상승을 크게 오늘 밤 같은 경우는 갭상승 크게 하면은 또다시 아무튼 급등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출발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오늘 어떤 저항을 테스트하겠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그냥 저항 테스트할 것 같긴 해요. 지금 현재 왜냐면은 이제 유럽하고 어제 오늘 유럽하고 미국하고 좀 약간 동조화되는 것 같은데, 어제 유럽 많이 오르고 나서 현재 오늘 쉬고 있거든요. 아마 오늘 미국도 좀 일단 이 저항 부분을 좀 테스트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테스트해서 이렇게 차분히 테스트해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변동성 지수가 오늘 또 하락을 한다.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그죠, 더 올라간다라고 일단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오늘 잘 모르겠어요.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오늘 좀 아직 생각을 아직 다 못했습니다. 16,400 전 어쨌든 하면은 그 숏을 잡으면 전 무조건 나스닥만 하긴 할 건데요. 일단 16,400이 넘지 못한 저항이긴 해요. 그리고 이 보시다시피 몇 거래일 동안 힘겹게 내려왔던 자리를 단 하루 만에 지나치게 급하게 올려치긴 했거든요. 분명히 여기에 대한 어떤 피로감 때문에 일단 오늘 밤에 뭐 숏을 진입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솔직히 오늘 밤에는 어떤 확신 같은 게 좀 잘 없어서 오늘 밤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 좀 하루 이틀 정도 좀 기다려 볼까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지켜보긴 지켜볼 건데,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큰 아이디어를 좀 드리진 못하겠네요. 그래서 일단 뭐 여기까지만 일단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네, 내일까지 좀 계속 좀 집중 좀 해보자고요. 이번 주, 다음 주까지 계속 좀 집중해보자고요. 가장 중요한 때니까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